서울의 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영화가 저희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큰 사랑도 받고 너무 잘 돼서 이렇게 감사 인사 드리려고 왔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영화 30년 넘게 했는데 영화가 이렇게 크게 잘 되는 건 처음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배운 거는 영화가 크게 잘 되는 것은 관객들이 만들어주는구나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참 영화보다 관객이 참 영화보다 훨씬 지혜롭다라는 것도 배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이 서울의 봄이라는 작품이 여러분들한테 어떤 의미로 이 작품이 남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도 이 작품과 함께 여러분들과 같이 동시대에 살았으니까 좋은 에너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큰 다시 무대 인사를 할 수 있는 감격스러운 자리가 다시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참모총장 역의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좀 더 일찍 무대 인사, 천만 인사를 드릴 계획이었는데 이렇게 좀 늦어서 죄송합니다. 저에게 이렇게 큰 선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새해 건강하시고 개봉 첫 주 무대 인사부터 함께 해주신 우리 팬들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고맙습니다. 모두 새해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갓 나온 따끈따끈한 천만 배우 김성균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한국 영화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저도 정만식 선배님처럼 천만 자주 하는 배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의 봄 초중반부의 그 원경대령이라는 역할로 나오는 배우 최영경이라고 합니다. 그 관객 여러분께 정말 정말 감사 인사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태원 역의 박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천만 무대 인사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정말 이렇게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영화 응원해 주시고 힘써 주시고 관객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참모차장 민성배 역의 유성주입니다.
제 영화 서울의 봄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1000만 그 이상도 다 여러분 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공수 도이철 연기한 최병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덕에 아주 따끈따끈한 새내기 천만 배우가 되었습니다. 올 겨울에 정말 기분 좋게 하루하루 보낼 수 있었고요. 이렇게 감사 무대 인사를 할 거라고 정말 생각도 못했는데 이 자리에 있어서 정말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건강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공수역 특전사령관 연기한 정만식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마워요. 예, 그래요. 그렇죠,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예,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사를 드리고 있는 중에 우리 이모님이신가요? 애기랑 아니면 어머님이신가요? 예, 같이 오셨는데 정말 훌륭한 어른이십니다. 예, 저런 어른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어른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한 두어 번 더 오시라는 말씀이에요. 예, 힘드신 거 많은데, 예, 한 두어 번 더 오는 것도 뭐 자꾸 움직이는 것도 건강에 좋으니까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동찬 역할 맡은 남윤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정말 저희 영화 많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새내기 천만 배우 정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관에도 아마 오늘 서울의 봄 영화를 처음 보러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지금 1000만 감사 무대 인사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잠깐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극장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시면은 서울의 봄이 전하는 감상 고스란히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리지만 오늘 이 1000만의 기쁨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계속해서 동행해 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저희 배우분들께서 사인 포스터 준비하셨습니다. 네, 자리에 앉아서 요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